네, 초릿대에 원줄 연결하는 거 화면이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몇 가지만 기억하고 있으면 되니까요. 네, 우선은 원줄을 십 센티미터 정도 해서 십 센티미터까지 필요 없는데 팔자 매듭을 합니다. 팔자 매듭은 이제 카메라 앞에 있으니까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나오죠. 하는데 중요한 건 예전에 했던 거는 이 팔자 매듭 길이가 이만큼 긴데 이건 짧습니다. 그리 길지 않게 상당히 짧게 이렇게 해서 당겨주고요. 그 다음에 이건 나중에 잘라내면 됩니다. 여유 없이 그냥 잘라내고, 그 다음에 할 일은 면사를 가지고 어, 요 매듭 앞에 여기다가 넣, 넣는 거거든요. 이제 면사를 하면 되는데요. 하나, 둘, 셋, 넷 해서 중요한 건 이, 이 면사가 이 매듭을 통과해야 돼요. 여기를 다 이렇게 넘어오게 한 다음에 여기서 당겨 가지고 힘껏 당겨서 여기를 왔다 갔다 하게, 이러면 왔다 갔다 하겠죠. 여기서 이게 넘, 넘어가면 그냥 빠지면 나중에 끼우면 되고요. 그래서 완전히 통과하게 한 다음에 이제 면사 귀퉁머리를 짜투리를 남기지 말고 싹 잘라줍니다.
잘랐죠. 그 다음에 초릿대에 끼울 때 어떻게 끼우냐 하면 고리를 하나 만드세요. 고리를 이렇게. 그래서 이 고리를 여기에 통과를 시킵니다. 고리를 만들어서 통과시킵니다. 이렇게 통과시켜서 여기를 이렇게 당겨줍니다. 그러면 여기 보시면 나비 매듭이 되죠. 마지막에 요 고리를 딱 지나면 나비죠. 작은 나비 형태가 되죠. 지금 면사가 되게 굵은 거라서 그런데, 자 보세요. 요렇게 나비 매듭이 돼요. 그러면 요거를 제대로 딱 당겨주면, 네, 이제 나비 매듭이 됐죠. 이렇게 해서 매듭을 당겨주고 마지막에 면사를 올려주면 깔끔하게 끝이 됩니다. 지금 이 줄은 좀 굵고 빳빳한 줄이에요. 보시기 좋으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렇게 하고 뺄 때는 빼고 밀어주면 빠지겠죠. 한 번 더 볼게요. 고리를 만들고 이 안에 고리를 통과시킨 다음 여기를 이쯤에서 잡아, 그냥 잡으세요. 잡고 그냥 당겨주면 되죠. 이대로 당겨주고, 그러면 여기서 이 마지막에 보시면 여기 지금 이게 면사, 면사 여기 걸렸네. 이렇게 나비가 딱 되죠. 이렇게 나비 잘라 놓으니까. 자, 이 고리에 가상의 고리를 만들어서 걸고 당겨주는 형태입니다. 당겨줄 때 이게 안 삐져나가게 하면 바로 나비가 딱 됐죠. 당겨주고 끝에 와가지고 이렇게 딱 당기죠. 팽팽하게 당겨 놓은 다음에 면사를 밀어 올리면 끝. 깔끔합니다. 이게 거의 이 고리도 길지 않고 이게 전체적으로 빳빳하게 움직여줘서 여기 걸리는 확률도 줄어들어요. 괜찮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저는 어차피 나비 매듭을 했기 때문에 뭐 온갖 매듭법이 있는데 착탈이 쉽고 그 다음에 이 자체가 지금 손상 없이 그냥 들어가는 거라서 되게 견고하죠. 요렇게 해서 넣으면 좋겠는데 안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고리를 만들어서 고리를 끼우고 이 고리를 잡아서 싹 당겨주고 빠져나오지 않도록 당겨주면 나비가 되죠. 이 나비를 끝까지 여기 가져와서 그리고 확인을 한 다음에 팽팽하게 당겨진 거 확인하고 마지막에 면사를 올려주면 끝입니다. 초릿대 연결법. 예, 저는 이것만 씁니다. 여러 가지 했었는데 이젠 다 필요 없어서 이것만 사용합니다. 네, 간단하게 알려드렸습니다. 네. 뭐 더 좋은 방법 있으면 좋은 방법 하셔도 되고요. 저는 지금까지 써오던 방법이 편하니까 그냥 그대로 사용할 겁니다.